안녕하세요. 어제 신풍제약이 상승할 때 신일제약과 CMG제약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덱사메타손이라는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들이죠. 백신에서 치료제로 수급이 넘어오고 있습니다. 신풍제약은 설립일이 1962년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기업입니다. 반백년의 역사를 가진 기업이죠. 저는 사실 이번에 코로나 치료제로 부각될 때 신풍제약의 존재를 확실히 알게 되었는데요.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기업이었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기업이었습니다. 일반인들에게 친숙하지 않았던 이유는 신풍제약의 제품이 전문 의약품 위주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잘 알아도 일반인들은 약국에서 접할 일이 별로 없었던 겁니다. 우리가 약국에서 약을 사면 가끔 제조사를 보게 되는데 지금은 HLB제약으로 이름을 바꾼 시트리라던가 이런 기업은 자주 보는데 신풍제약은 보기 힘들었던 겁니다. 그리고 주요 제품이 기생충, 말라리아 치료제인데 일반인이 이런 약을 구매할 가능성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말라리아 치료제는 아마 평생 만날 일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말라리아 치료제가 바로 피라맥스이고 코로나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었던 겁니다. 신풍제약의 엄청난 급등을 불러일으켰던 화제의 코로나 치료제였죠. 그리고 놀랍게도 피라맥스는 나무위키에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만큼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았고 일부는 적극적으로 이 문서를 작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신풍제약의 주주들이겠죠. 심지어 피라맥스의 전문적인 작용기전까지 논문을 곁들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노력에 놀랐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신풍제약과 피라맥스를 알리고 싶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신풍제약의 피라맥스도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타미플루가 겪었던 사재기를 겪었습니다. 난세에 영웅이 난다고 코로나 때는 신풍제약이 굉장한 수혜를 받게 됩니다. 단지 신풍제약이 길리어드 사이언스만큼 시가총액이 커지지 못한 이유는 역시 언어와 인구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스타팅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길리어드는 미국 인구만 해도 몇억 명이죠. 그리고 영어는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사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길리어드의 타미플루는 매출이 한번 폭발하면 어마어마하게 폭발할 수 있었던 겁니다. 순식간에 글로벌 제약사로 발돋움할 수 있었죠. 반면에 분명 신풍제약도 길리어드와 정말 똑같은 현상이 있었는데도 길리어드만큼 성장하지는 못했습니다. 그건 한국 내에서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인구수는 5천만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다른 국가들은 한국어를 영어보다 잘 쓰진 않죠. 그렇다고 신풍제약의 주가 상승이 미약한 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한 건 맞습니다. 기사를 보면요, 정말 길리어드와 똑같습니다. 코로나 예방 효과 소문이 퍼지니까 환자들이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피라맥스를 처방받아서 보관해두기 시작했습니다. 사재기한 것이죠. 피라맥스를 사서 나도 하나를 먹고 집에도 쟁여두는 것입니다. 비축해서 혹시나 위기 상황에 사용하려고 말이죠. 말라리아 치료제니까 심지어 해외 출장을 핑계로 처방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물론 길리어드와 차이는 있습니다. 길리어드와 신풍제약의 차이점은 근거에 있습니다. 길리어드는 실제로 예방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길리어드의 대표도 타미플루 예방 효과를 선전하고 자신도 구입해서 집에 놔두고 여행 다닐 때도 들고 다녔다고 밝혔습니다. 반면에 신풍제약의 피라맥스는 예방 효과가 있는 거 아니냐는 근거 없는 소문이 확산되었던 겁니다. 이 부분에서 차이가 있었죠.
국내에서는 말라리아에 걸릴 일이 없으니까 실제로 피라맥스는 2019년까지 처방액이 0원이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피라맥스가 필요하지 않았죠. 하지만 2020년 2월에 21만원어치 처방이 시작되더니 12월에는 한 달 동안 무려 2억 원어치 처방되기도 했습니다. 매출이 엄청나게 증가한 것이죠. 피라맥스는 약국에서 일반인이 쉽게 구할 수 없는 약이다 보니까 신풍제약 주주 게시판에는 피라맥스를 의사로부터 처방받는 법 등을 공유하는 주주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라맥스 처방해주는 병원도 공유하고요. 아마 이 당시에 의사들도 느끼고 알았을 겁니다. 2019년까지 국내 매출이 0원이었으니까 고객들이 왜 갑자기 피라맥스를 달라고 하는가 생각했을 겁니다. 그것도 다른 말라리아 치료제를 줄까봐 아마 정확히 피라맥스를 처방해달라고 언급했을 겁니다. 몇 번은 무슨 일인가 하다가 나중에는 의사들도 아, 이분도 혹시 신풍제약의 주주? 라고 알고 줬을 겁니다. 신약개발회사가 난세를 만나서 폭풍성장한 사례를 살펴봤고요. 이제 항서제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풍제약도 사이즈가 크지만 그보다도 훨씬 사이즈가 큰 중국의 대기업 항서제약입니다. 사실 항서제약은 최근에 주가 흐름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2021년 1월 달에 고점을 찍더니 올해 상반기 동안에는 줄곧 내리 하락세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특히 에이치엘비는 항서제약과 굉장히 밀접한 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항서제약을 참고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항서제약과 에이치엘비 모두 각각 정부로부터 조사가 들어갔던 상태였습니다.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으나 항서제약과 에이치엘비 모두 한번 조사를 들어갔었고 주가도 같은 기간에 우하향했었습니다. 항서제약은 지금도 주가가 우하향하는 추세인데요. 다행히 에이치엘비는 잘 버티고 있는 상태입니다. 항서제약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간략하게 보면요. 먼저 허위 영수증을 발급하고 병원들에게 리베이트를 했었던 게 적발되었습니다. 항서제약이 약을 써줘서 고맙다고 병원에게 대가를 지불한 것이죠. 실제로는 병원에 대가를 지불한 건데 그 돈은 학술 활동비나 출장비로 썼다고 허위 영수증을 써서 위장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게 한번 걸렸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누가 악재는 한 번에 찾아온다고 했었나요? 중국 당국에서 약값 거품 단속이 강화되었습니다. 이때 항서제약의 주가가 장중 7% 넘게 급락했습니다. 차트상 이 자리입니다. 전 저점을 깨고 주가가 다시 하락 추세를 보이려고 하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무슨 일인지 최근 6월 10일에는 갭하락하여 전저점을 깨버렸습니다. 이제 항서제약은 80대가 아니라 70대까지 주가가 내려온 상태입니다. 약값 거품과 리베이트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제약기업으로부터 불명확한 비용이 의약품 가격에 추가되어 있다는 것을 중국 정부가 꼬집은 것입니다. 제약기업이 약값을 높게 부르고 그 약값의 일부를 병원들에게 내 약을 써줘서 고맙다고 되돌려주는 리베이트가 있는 게 아니냐는 것이죠. 그리고 이 피해는 고스란히 환자들이 지게 되니까 이걸 뜯어 고쳐야겠다고 중국 정부에서 칼을 빼들었던 겁니다. 즉 이득을 보는 건 제약기업과 병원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격 인상의 피해는 고스란히 환자들이 진다는 겁니다. 대다수의 중국 국민들은 정부의 이런 조치를 환영하겠죠. 약값이 내려갈 가능성이 생겼으니까 말이죠. 반면에 항서제약에게는 굉장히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매출이 큰 항서제약이기 때문이죠.
항서제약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항서제약은 1997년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아까 신풍제약이 1962년에 설립된 회사니까 항서제약이 무려 35년이나 더 늦게 설립되었습니다. 그런데 시가총액은 항서제약이 월등히 높죠. 초고속 성장하는 기업은 정말 초고속 성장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아마존을 생각하면 놀랍죠. 아마존도 항서제약과 비슷한 시기에 설립되었는데 아마존 시가총액은 2천조 원이 넘죠. 그러니까 신풍제약보다 항서제약이 늦게 설립되었는데도 항서제약의 사이즈가 훨씬 큰데 또 그 항서제약보다도 훨씬 사이즈가 크게 초고속 성장한 아마존이 있는 겁니다. 그 위에 그 위가 있고 또 그 위에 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기업의 오너는 정말 말 그대로 벼락부자가 되는 것이죠. 돈을 벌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법니다. 물론 그렇게 성장할 수 있는 건 오너의 능력이 절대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항서제약이 보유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을 보면 굉장히 많은 걸 알 수 있는데요. 먼저 캄렐리주맙이 있고 아파티닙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플루조파립도 있고 레크빌루타마이드도 있습니다. 보면 전부 항암제입니다. 4와 S 뒤에는 항암제 목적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먼저 캄렐리주맙은 간암 치료제를 주 목적으로 하는 듯합니다. 그리고 레크빌루타마이드는 췌장암이고요. 플루조파립은 고형암이고요. 그리고 아파티닙은 뭘까요? 워낙 많은 적응증에 효과가 있다 보니까 적응증을 하나로 특정하는 게 아니라 combination이라고 언급합니다. 그냥 아파티닙은 전부 같이 써보겠다는 것이죠. 왜? 같이 쓰면 굉장히 효과가 좋으니까 말이죠. 범용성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세 줄 요약입니다. 신풍제약의 피라맥스는 2019년까지 국내 매출이 0원이었습니다. 전부 해외에서 판매가 되었죠. 하지만 코로나가 터지고 예방 효과가 있다는 소문이 퍼지자 2020년 12월 한 달 동안 국내 매출이 2억 원까지 증가했습니다. 항서제약으로 넘어와서 항서제약은 최근에 중국 정부로부터 리베이트와 약값 거품 단속 강화라는 철퇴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안 좋았는데 이 기간 동안 HLB도 금융당국으로부터 증선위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